또 그렇게 하여서 중앙 집권을 일본을 만들면서 아시아에 대해서는 침략으로 가야 된다. 왜냐하면 그때 그 일본이 침략 정책을 쓰지 않으면 러시아에 일본이 당할 우려가 있다.
네.
그리고 중국에 많이 들어가 있는 그 서양 세력이 다음은 그 한반도를 장악하고 일본으로 들어올 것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는 자신들도 침략 국가가 되어서 각국을 침략하기 시작하면 서양 사람들이 아, 우리하고 한패구나 라고 하여서 그 일본을 오히려 침략하지 않고 일본하고 합해서 다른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이것을 이 사람이 외친 거예요. 그래서 일본은 침략 전쟁으로 갑니다. 예, 굉장히 문제가 있는 부분이었는데, 당시 또 일본은 무사사회였기 때문에 그런 침략이라는 것은 한 사회 안에서 해왔던 것이니까 금방 거기에 옮겨갈 수가 있었던 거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시다 쇼인의 조슈 제자들을 강화도 사건이라고 있었잖아요. 그 강화도 조약을 맺게 되는 그 한국하고 일본이 그 강화도 사건을 일으킨 기도 다카요시라는 사람도 요시다 쇼인의 제자였고, 아까 이야기한 그 이토 히로부미도 손제자였고요. 이 다 조슈 사람들이 야마구치현 사람들이 그 다음 일본의 거의 모두 지도자가 됩니다. 예, 데라우치 마사타케 그 초대 조선 총독이에요. 그러니까 무당 돈치라고 해서 1910년부터 1919년 그 총독까지 엄청나게 한국을 탄압하는, 그러니까 반대파를 탄압하는 그 데라우치도 조슈이고요.
영화에도 많이 봤어요.
그리고 그 2대 총독은 하세가와 미치요시라고 해가지고 울산흑약을 강요했을 때 그 왕궁을 포위한 그때 일본군의 사령관이었고, 그리고 2대 조선 총독으로 3.1 독립운동을 그 탄압하는 중심자가 됩니다.
열쇠조야.
다 한국하고 그 당시에 야마구치현 사람들이라고 하면 다 악연입니다.
그러네요, 진짜.
왜냐면 요시다 쇼인 자체가 조선을 발판으로 삼고 아시아로 나가자.
악연이죠.
아, 이거였기 때문에. 네.
자, 1945년 이후 극우파는요, 키시 노부스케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시작됩니다. 키시 노부스케는 원래는 A급 전범 혐의자였어요. 예, 만주국으로 만든 세 사람 중 한 사람이니까 만주국이라고 하면 만주국의 당시 가장 유명한 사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731 부대죠. 만주국에 있었기 때문에 하얼빈에 731 부대가 있었지만 하얼빈은 당시는 만주국 속에 있었어요. 일본이 만든 괴뢰 만주국 당시는 그곳을 만든 세 사람 중 한 사람이 키시 노부스케이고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외조부가 됩니다. 이 사람이 그러나 살아남아 가지고요. 조현된 A급 전범도 많았지만 그러나 이 사람은 여러 가지 미국하고 그 거래를 해가지고 혐의자로 그냥 끝나가지고 석방되고요. 근데 이 사람이 다시 일본에서는 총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1957년부터 3년간 그렇게 해서 극우파가 실제로 시작됐어요. 아직은 그때는 힘이 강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일본 내에서. 근데 극우파의 기본적인 주장은 일본은 침략 국가 아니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뭐냐 이거죠. <laughs>
아니, 저걸 배워가지고 저걸 했는데 또 그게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 침략 국가가 아니었다.
오.
그러면 어떤 국가였냐? 그 아시아를 백인 지배에서 해방시켜준 해방 국가였대.